자, 시작하겠습니다. 보이는 두 수는 순환소수의 꼴이야. 근데 첫 번째 순환소수는 순환마디가 네 개짜리네. 두 번째는 이, 이로 스타트하고 칠부터 순환이 시작되네. 그러면 순환을 판단할 때는 앞에 있는 이는 고려하지 않고 위에 있는 순환마디 네 개나 아래에 있는 순환마디 세 개가, 이는 버리자. 이, 이 없다고 생각해봐. 자, 이가 없어. 그러면 이제 뒤로 칠, 일, 삼, 이 이거 이렇게도 판단할 수 있잖아. 어떻게 생각하냐면 칠, 일, 삼, 이, 칠, 일, 삼, 이, 칠, 일, 삼, 이가 반복된다고 생각해볼게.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이가 순환의 시작이 아니니까 밑에는 칠, 일, 삼, 칠, 일, 삼 이렇게 계속 스타트한다고 해볼게. 그럼 위에 있는 순환마디가 네 개, 네 번마다 똑같은 형태, 아래는 세 번마다 똑같은 형태지. 그러면 몇 번마다 위아래가 공통으로 똑같은 형태가 나오겠어? 이거 순환마디가 네 개이고 세 개니까 최소 공배수인, 자, 주기가 십이일 때, 주기가 십이라고 생각할 때, 그럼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칠부터 시작해서 칠, 일, 삼, 이, 칠, 일, 삼, 이, 칠, 일, 삼, 이가 세 번 반복되는 칠, 일, 삼, 이, 칠, 일, 삼, 이, 칠, 일, 삼, 이. 밑에서는 칠, 일, 삼, 칠, 삼, 칠, 삼, 이 네 번 반복되는, 이게 위에서랑 아래에서, 위에서도 이렇게 열두 개가 계속 뒤로 반복되겠지. 이렇게 계속. 여기서도 아래에 있는 열두 개가 계속 반복되겠지. 그래야지 이제 판단이 정확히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위에 있는 걸 순환마디를 열두 개짜리 순환마디라고 우길게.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게 계속 반복된다고. 밑에도 열두 개가 계속 반복된다고 생각해볼게. 그러면 자, 여기서 보자. n은 일부터, 이거 조심해야지. 백이 안 들어가. 일부터 구십구까지야. n은 일, 이, 점점점 해서 구십구까지. 그러면 요 뒤로 몇 개가 나오고 있어 지금? 몇 개가 나온다 그래야 돼? 이 뒤로 열두, 여기서 구십팔 개가 나온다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십팔 개가 나온다고 생각해야지. 뒤로 구십팔 개가 반복될 거야. 이렇게 구십팔 개가 반복된다는 게 아니라 구십팔 개가 나올 거야. 이 구십팔 안에, 어? 구십팔 안에 이 열두 개의 주기가 몇 번까지 나와? 구십팔에 자, 열두 번의 주기가 몇 번 나오는지 궁금하니까 십이, 그럼 팔, 그럼 구십육이지? 나머지가 얼마야? 이. 그럼 나머지 이가 나오는 거야. 그럼 이 열두 개가 여덟 번 반복되고 뒤에 두 개가 남는데 그 두 개는 칠과 일이겠지? 자, 그러면 이 열두 개의 마디 안에, 열두 개의 마디 안에 자, 몇 번이나 겹치는지 보자. 위아래가. 여기 지금 에이 투랑 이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에서 에이 투. 자, 에이 투가 지금 칠이지? 에이 투가 지금 칠이야. 비 투도 칠이잖아. 비 투도 칠. 여기서 지금 공통이야. 칠로. 이렇게 쓸까? 에이 투랑 비 투가 지금 칠로 공통이라고. 에이 투와 비 투는 칠로 공통이고, 그 다음에 에이 쓰리랑 비 쓰리도, 그러니까 소수 두, 세 번째 자리에서 나오는 이거랑 비 쓰리도 뭘로 공통이야? 일로 공통이지. 에이 포랑 뭐가 또 공통이야? 비 포가 공통이야. 뭐로 공통이지? 음, 삼으로 공통이지. 그 다음에 또 공통인 거 있는 거 찾아볼게. 칠, 일, 삼 공통이고 뒤로는 맞는 게 하나도 없네. 그럼 이 열두 주기 안에서 이렇게 세 개만 반복돼서 겹치지. 그럼 자, 그 다음 주기에서는 언제 같겠어요? 여기가 몇 번째야? 여, 이거 하나 빼고 뒤에 열두 개니까 여기까지 열세 개, 이거 열네 번째지? 이거 열네 번째. 에이 십사. 자, 에이 십사. 여기 비 십사. 그때 다시 칠로 같아지잖아. 그래서 또 점점점 하다가 에이 십사 또 비 십사가 칠로 같고. 좀 귀찮지만 나머지도 써보자. 써보자. 에이 십오, 비 십오도 얼마로 같아? 일로 같고. 자, 좀만 참읍시다. 십육, 비 십육도 뭘로 같아? 삼으로 같아. 그래서 칠일삼, 칠일삼 이 반복돼. 몇 번? 여덟 번에 칠, 여덟 번에 칠일삼. 그러면 주기 안에서, 주기 안에서, 자, 주기 안에서, 음, 여덟 번을, 네, 주기에서 세 개씩 겹쳐. 세 개씩 겹쳐. 세 개씩 겹치고, 겹치고, 또 나머지 이, 나머지, 나머지 이 에서 두 개 겹치고, 그러잖아. 또, 야, 조심해야 돼. 까먹어. 까먹어서 자칫 잘못해서 이십육 이렇게 체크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안 되는 거지. 자, 왜? 앞에 이도 에이 원, 에이 투도 같았어. 앞에 에이 원과 비 원도 같았어. 그러므로 몇 개 더 겹쳐? 한 개 겹쳐. 연산해보자. 연산해볼게. 자, 삼, 팔에 이십사 더하기 나머지 둘, 그 다음에 일까지 답은 얼마다? 이십칠이라고 나오지? 그래서 답은 이십칠. 이십칠이야. 그렇죠? 어, 이렇게 됩니다.